네, 반갑습니다. 다시 돌아온 영기리티비입니다. 예. 예, 이번 시간부터는요, 음, 문법적인 내용을 떠나서 이제 중학생들, 고등학생들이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입시와 대학교 입시를 준비하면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을 제가 알고 있는 대로 좀 알려줄까 합니다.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, 어, 오늘의 시간에는 포항에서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고등학교에 대한 내용입니다. 이 영상은요, 곧 있으면 어, 중학생들이 고등학생, 고등학교를 지원하게 될 텐데요. 그때 부모님들과 같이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렇게 상의하실 때 이용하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 포항 지역에는 공립고등학교와 사립고등학교가 있습니다. 예, 대표적으로 포항고등학교, 그리고 포항여고, 예, 그리고 두호고등학교, 장성고등학교, 이동고등학교, 예, 이 정도만 있고요. 어, 실업계를 제외한 인문계는 별로 없습니다. 그 나머지는 다 사립고등학교입니다. 그러면 공립고등학교와 사립고등학교의 차이점에 대해서 일단 먼저 좀 아셔야 되는데요. 공립고등학교 가장 큰 차이점은 어, 야간 자율학습에 대한 강요가 상대적으로 아주 약합니다. 예, 자율학습을 안 하겠다, 상시로 잘 빼주는 편이고요. 그런 경우에는 거의 저녁만 먹고 나오는 식입니다. 아마 한 다섯 시 삼십 분경이면 예, 학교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비해서 사립은 야간 자율학습에 대한 강요가 센 편입니다. 예, 그래서 보통은 아홉 시 반까지, 좀 심한 학교는 밤 열한 시까지 지금 자율학습이 실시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요, 공립학교는 토요일 날, 어, 넉넉히 한 시 되면 나와요. 하지만 사립고등학교는, 어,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보통 다섯 시 정도에 학교가 끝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일요일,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공립고등학교는 절대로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. 예. 사립고등학교는 일요일뿐만 아니라 공휴일에 뭐 좀 다르겠지만, 예, 일요일과 공휴일을 좀 부르는 경향이 많습니다. 그리고 사설 모의고사, 고등학교를 가게 되면은, 어, 전국연합 모의고사를 네 번 치게 되어 있습니다. 삼월달, 유월달, 구월달, 십일월달. 그런데, 어, 사설 모의고사는 어떤 거냐면은 뭐 중앙유에이라든가 이투스라든가 뭐 비상, 어, 이런 사설 모의고사를 날짜 잡아서 치는 건데, 보통 공립고등학교는 한 번 정도 치고요. 연간 일 회 치고, 사립고등학교는 연간 이 회, 많게는 연간 삼 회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제 좀 더 얘기를 더 깊게 들어가 보죠. 이런 고등학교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제가 어느 학교, 어느 학교, 어느 학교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. 이 고등학교를 거의 한 네 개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네 개. 일단 제일 첫 번째 명문사립고, 명문사립고. 어, 포항 지역에는 제철고등학교가 있죠. 그리고 명문사립고가 되고 싶어하는 학교들이 이제 뭐 영신고, 좀, 좀 조금 떠오르고 있는, 예, 동성고, 예, 그런 학교들이 좀 명문사립고 정도의 그룹에 속한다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일반 사립고, 일반 사립고는 대동고, 음, 유성여고, 중앙고, 중앙여고, 예, 어, 뭐 등등, 예, 그런 학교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중간 공립고라고 한번 규정해 볼게요. 세 번째 중간 공립고인데, 중간 공립고는 음, 포항고등학교, 포항여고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낮은 공립학교, 낮은 공립학교, 여기는 두호고등학교, 장성고등학교, 이동고등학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가 네 가지로 분류를 해봤는데요. 왜 이렇게 네 가지를 분류를 해봤느냐? 이게 어머님들께서 그리고 학생들께서 학교를 선정할 때 잘 한번 깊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예. 어떤 일이냐? 음, 보통 일반적인 중학교로 할게요. 일반적인 지역에, 그럼 평범한 지역에 평범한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. 그 학생이 만약에 중간 정도의 성적을 받고 있습니다. 중간 정도의 성적. 그래서 한 사십오 퍼센트 선, 한 사십 퍼센트 선에 받고 있다고 치겠습니다. 그러면 그 학생은 고등학교 기준으로 사 등급을 받는 거예요. 그럼 이 사 등급을 받는 학생이 물론 공부 열심히 하고 노력 많이 하겠죠. 이 학생이 만약에 중간 공립고등학교나 중간 사립고등학교를 가면 어떻게 되느냐? 똑같이 사 등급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면 명문 사립고를 가면 어떻게 되느냐? 오 등급 정도를 받는 게 정상입니다. 더 밀릴지도 몰라요. 그러면 낮은 공립고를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보통은 저의 경험에 의하면 사 등급 받는 학생들이 삼 등급을 받, 받게 됩니다. 예. 그렇게 학교의 레벨이 점점점 변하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층이 져 있다는 거, 요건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되고요. 예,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음. 자꾸 제가 등급, 등급을 말씀드리는데 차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등급은 일 등급부터 구 등급으로 나눠지고요. 일 등급은 전교 사 퍼센트까지, 이 등급은 전교 십일 퍼센트까지, 삼 등급은 전교 이십삼 퍼센트까지, 사 등급은 전교 사십 퍼센트까지입니다. 예. 그렇게 해서 자기 성적을 이렇게 대충 계산해 보면은 어느 정도 되겠다라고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
근데 이 학교를 선정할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바로 수시와 정시예요. 수시와 정시 영상도 따로 준비 중인데요. 수시, 정시, 쉽게 말해서 정시는 수능으로 가는 겁니다. 수능이 절대적으로 그 기준이 되는 거고요. 수시는 예, 뭐 내신 그리고 생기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예, 내신이 중요합니다. 예. 그래서 내신을 버릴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수시에서 학교를 여섯 개를 쓸 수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내신을 버릴 수가 없고, 그럼 내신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느냐? 내신은 삼 등급 정도는 돼야지 수시에서 그래도 좀 손해를 덜 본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이 등급, 일 등급 되면 좋겠죠. 예. 이 등급, 일 등급 되면 좋겠지만 또 현실은 그렇지 않으니까요. 삼 등급까지 받을 수 있으면 내가 그 학교 간 거에 대해서 아, 수시적으로 봤을 때 내가 손해가 아닐 거다 라고 쉽게 이렇게 한번 가늠해 볼 수는 있습니다. 예. 그리고요, 특반 얘기를 좀 할게요. 특반이라고 예전에는 공식적으로 특반이 있었어요. 뭐 오 반, 육 반이 특반이다, 일 반이 특반이다 하면서 특반의 모든 학교의 총 능력을 집중시켜서 학생들의 성적을 빼곤 했었죠. 근데 지금은 그게 거의 금지화가 되어 있어서 반 자체를 그렇게 만들진 않고 뭐 야자 시간이라든가 또 뭐 다른 특별활동, 심화반 이렇게 이름으로 그 학생들을 따로 모아서 따로 모아서 자습도 시키고 그리고 뭐 공부도 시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근데 그게 좀 문제가 돼요. 어떤 문제가 되느냐? 사립고등학교를 진학했을 때, 사립고등학교를 진학했을 때 그런 반 그룹에 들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, 좀 병풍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, 현실입니다. 예. 사립고등학교에서는 그쪽으로 몰아주는 경향이 아주 많습니다. 예. 근데 어, 그럴 수밖에 없겠죠. 모든 학교는 성적이 그 학교의 순위를 매기고 그 학교의 명예, 예, 뭐 그런 것까지 만들기 때문에 그 학교에서 서울대를 많이 보내고 스카이를 많이 보내는 게 그 학교의 목표입니다. 예. 어쩔 수 없습니다. 현실이에요. 예. 그래서 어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그리고 뭐 생기부, 자소서, 그리고 세특 이런 거 쓰는 것까지 있는데 그런 것도 그런 쪽에 속한 애들이 좀 더 우대를 받고 좀 더 나은 상황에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. 예. 공립학교는 그에 비해 그런 것들이 조금은 좀 정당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예. 약간의 우대 정도로 느끼죠. 하여튼 피부 와닿는 정도는 아니에요. 예. 그렇고요. 어, 그리고 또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은 또 뭐 과중반이라고, 어, 제가 볼 때 그것도 특반과 비슷합니다. 예, 그렇게 하는 학교도 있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학교를 공립고등학교와 사립고등학교를 나눠보고 그 학교들의 특징, 어느 학교를 갔을 때 좀 나을 건가 라는 거를 중삼 학부모님 입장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하지만 저도 어, 포항에서 지금 강의를 한 지가 한 십삼 년째 되고 있습니다. 예. 서울에서 하다가 지금 포항에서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요. 어차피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. 답은 어머니와 아버지와 그리고 그 학생들, 학생 그 세 명이 이렇게 상의해서 고르는 거지, 어, 저 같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렇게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. 다만 이런저런 요소를 이렇게 한번 감안해 보고 판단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고요. 어, 다음 두 번째 영상 예고편 잠시 드린다면, 다음 두 번째 영상은 왜 네가 공부를 못하느냐, 왜 네가 공부를 못하는 이유 다섯 가지.